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짜잔! 치과놀이 키트를 가져왔어요. 치과 도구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재미있고 리얼한 치과놀이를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치료하러 가볼까요? Go go! 환자분 안녕하세요. 어우, 이게 뭐야? 상태가 좀 심각하네요. 얼른 진료 시작할게요. 자, 우선 한번 볼까요? 환자분 혓바닥 움직이시면 안 돼요. 가만히 있으실게요. 아, 젤리랑 초콜릿이 이에 붙었다고요? 오늘 드시고 오신 거죠? 네? 그저께 드셨어요? 아, 이틀 전부터 양치를 안 하셨다고요? 아, 네. 지금 딱 봐도 충치가 아주 심각해요. 그리고 이거, 잇몸에 염증 좀 봐. 이게 다 양치를 제대로 안 하셔서 그래요. 일단 엑스레이 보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어휴, 큰일 났네. 지금 여기 빨간 거 보이시죠? 이게 다 충치랑 염증이에요. 치료가 한 6시간은 걸리겠는데? 일단 이에 낀 음식물부터 제거해드릴게요. 물 나와서 약간 차가워요. 어휴, 젤리가 진짜 딱 붙었네요. 이약! 됐다. 아, 이게 너무 오랫동안 붙어있어서 그래요. 자, 초콜릿도 떼야지. 환자분 움직이지 않으실게요. 가만히 있을게요. 아직 아픈 거 아니에요. 자, 이제 마취부터 들어갑니다. 조금 따끔해요. 따끔. 좀만 참으세요. 금방 끝나요. 지금 느낌 있으세요? 없으시죠? 위쪽도 마취할게요. 따끔. 소독하고 염증 치료 시작할 건데 조금 따가워도 참으셔야 돼요. 아, 너무 따가우시다고요?
아니, 그게 다 양치를 안 하니까 이렇게 아픈 거예요. 깨끗하게 양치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어? 열심히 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자, 됐다. 깨끗해졌죠? 이제 다시 충치 좀 볼게요. 너무 심각한데? 이거? 지금 환자분 이빨에 다 뽑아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이게 환자분 치아라고 하면 지금 여기랑 여기랑 여기까지 다 썩으셨어요. 이 정도면 신경까지 다 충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최대한 안 뽑고 치료해볼게요. 자, 한 번 더 아 하시고 조금 시릴 수 있어요. 아프면 오른손 드세요. 환자분 손 드셨네요. 아파요? 금방 끝나요. 조금만 참으세요. 이번엔 드릴 사용할 거라서 살짝 울리는 느낌 나실 수 있어요.
좋아. 깨끗하다. 아직 2개 남았어요, 환자분. 아, 더 크게, 아. 지금 환자분 진짜 죄송하지만 충치가 너무 많으셔서 정말 힘들었어요. 손목이 너무 아파. 그래도 일단 다 제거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깨끗하게 구멍이 뚫려있죠? 이제 여기를 평평하게 메꿔줄 거예요. 여기는 금니로 씌워줄게요. 오, 반짝반짝해. 어떠세요? 컬러는 마음에 드세요? 아, 너무 노란 것 같다고요? 그럼 위쪽은 레진으로 해드릴게요. 짜잔! 흰색이라 티 안 나죠? 근데 이쪽 이가 좀 흔들리는 것 같은데? 이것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다음에요? 에이, 안 아프게 해줄게요. 온 김에 뽑고 가. 자, 금방 뽑았죠? 아, 너무 아프세요? 마취가 다 풀렸나? 아무튼 일단 가글 하실게요. 아, 오물오물하고 뱉으세요. 자, 치료 끝. 너무 잘하셨어요, 환자분. 다시 충치 생기면 안 되니까 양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치약 짜주시고 치아를 하나하나 꼼꼼히 닦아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제 거품 헹궈주고 치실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양치하고 치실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치아 사이사이 구석구석 이렇게 칫솔질로 안 나왔던 음식 찌꺼기 보이시죠? 자, 이제 치료는 다 끝나셨고요. 약 처방해드릴 테니까 잘 챙겨 드시고요. 오늘 이기쁨님 치료가 이번에 충치 치료하셨고 금니도 하셨고 이도 뽑으셔서 오늘 총 200만원 나왔습니다. 염증 치료는 서비스로 넣어드렸어요. 카운터에서 200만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오늘의 준비물 도안, 코팅지, 종이, 가위, 테이프, 풀테이프, 솜, 끈, OPP 봉투입니다. 1, 2번 도안은 뒷면에 종이를 붙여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 나머지 도안은 표시에 맞게 코팅해주시면 되는데 7페이지의 약봉지 부분은 제외하고 코팅해주세요. 코팅이 끝나면 모두 오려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츠들은 솜을 넣어 squishy로 만들어줍니다. 치아 squishy와 연결 파츠를 준비합니다. 연결 파츠는 반으로 접어서 붙여주세요. 치아 squishy 위아래에 파츠를 붙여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츠들은 앞뒤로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만들어둔 소독약과 치약 파츠를 준비하고 뚜껑을 접어서 옆면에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그 다음 파츠에 뚜껑을 끼워줄게요. OPP 봉투나 슬리브를 엑스레이 크기에 맞게 잘라주고 엑스레이 틀 뒷면에 OPP 봉투를 붙여주세요. 엑스레이 사진이 들어갈 오른쪽 면을 빼고 테이프로 연결해줍니다.
주사기 파츠와 OPP 봉투를 준비하고 주사기 파츠 뒷면에 풀칠해서 OPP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하늘색 파츠를 화면과 같이 연결해주세요. 나머지 파츠는 주사기 안쪽에 끼워줍니다. 치실 파츠와 끈을 준비합니다. 마스크 끈이나 빵끈, 종이 등 원하는 재료를 사용해주세요. 안쪽에 끈을 붙인 뒤 반으로 접어서 붙여줍니다. 양치컵은 접은 뒤에 날개 부분에 풀칠해서 조립해줍니다. 치약 파츠는 반으로 접어서 붙여주시고 약봉투는 선에 따라 접은 뒤에 날개 부분에 풀칠해서 붙여줍니다. 트레이는 점선에 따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날개에 풀칠해서 접어줍니다. 소품들은 보관함에 정리해주시고 치아 조각은 치아 squishy에 붙여줍니다. 상자는 선에 따라 접어줍니다. 그 다음 회색 날개 부분에 풀칠해주시고 화면과 같이 조립해주세요. 상자의 손잡이를 반으로 접어주고 손잡이 아래쪽을 양옆으로 펼쳐서 접어줍니다. 화면과 같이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만들어둔 모든 소품들을 상자 안에 넣어줍니다. 치과 놀이 세트 완성! 그럼 이번에도 재밌게 만들어보시고 하고 싶은 만들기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이제 양치하러 가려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